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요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요 그 영광이 땅과 하늘 위에 뛰어나시네. 아멘. I praise the Lord, I praise the Lord. 나의 하나님 위대하신 왕. I praise the Lord, oh I praise the Lord. 나의 하나님 위대하신 왕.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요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요 그 영광이 땅과 하늘 위에 뛰어나시네. 아멘. I praise the Lord, I praise the Lord. 나의 하나님 위대하신 왕. I praise the Lord, oh I praise the Lord. 나의 하나님 위대하신 왕. I praise the Lord. 셋, 넷. I praise the Lord, I praise the Lord. 나의 하나님 위대하신 왕. I praise the Lord, oh I praise the Lord. 나의 하나님 위대하신 왕. 우리 마지막으로 I praise the Lord, I praise the Lord, I praise the Lord. 나의 하나님 위대하신 왕. I praise the Lord, oh I praise the Lord. 나의 하나님 위대하신 왕. 나의 하나님 위대하신 왕.
나의 하나님 위대하신 왕. 나의 맘 다하여 나의 힘 다하여 내 마음 주인 되신 하나님을 찬양해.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나의 맘, 나의 맘 다하여 나의 힘 다하여 내 마음 주인 되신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맘 다하여 나의 힘 다하여 왕이신 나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맘 다하여 나의 힘 다하여 내 마음 주인 되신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맘 다하여 나의 힘 다하여 왕이신 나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맘 다하여 나의 힘 다하여 왕이신 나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나의 맘, 나의 맘 다하여 나의 힘 다하여 왕이신 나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세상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자녀되게 하시고 예배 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잘못한 것을 용서해 주시고 예배를 잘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상황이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어려울 때 서로 미워하고 의심하지 말고 서로 격려하고 협력해서 이 어려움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코로나 바이러스 문제가 잘 해결돼서 초등 일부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성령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시는 전도사님을 도와주시고 우리도 말씀을 잘 듣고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3월 첫 번째 주일에 우리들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화면을 보면서 큰 목소리로 함께 읽습니다. 시작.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3월 첫 번째 주일 주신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를 함께 발견하고 깨닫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에게 먼저 질문 하나 하고 말씀을 시작하려고 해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은 약속을 잘 지키고 있나요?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는 수많은 약속들이 숨겨져 있죠.
가장 대표적으로 우리가 매일매일 만나는 약속이 있는데 바로 신호등의 약속이죠. 빨간불일 땐 어떻게 합니까? 멈춰야 되고, 녹색불일 땐 갈 수 있고요. 그리고 주황불일 때는 곧 빨간색이 되니까 주의하라, 이런 뜻을, 약속을 담고 있는 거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 속에 신호등의 약속, 교통법규의 약속, 또 학교 가는 시간, 많은 약속들을 지키며 살죠. 또 가정에서도 이런 약속들을 하죠. 목사님, 우리 아들 주원이가 유년부인데 자기 전에는 꼭 이것 하기를 약속해요. 첫 번째는 양치하기, 그리고 아빠와 함께 기도하기. 이런 약속들도 잘 지켜야 하는 거죠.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약속을 하며 살지만 잘 지키지 못할 때도 있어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 말씀 보니까 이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하늘에서 땅에 내려오신 분의 이야기가 있죠. 그분이 바로 누구신가요? 우리가 너무나 사랑하고 좋아하는 예수님이시죠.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하늘 영광을 버리고 땅에 내려오셨습니다. 우리는 특별히 이번 주일부터 4월 17일 주일까지 7주간을 사순절 기간으로 지킵니다. 여러분, 달력을 보면 명절이 있죠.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명절이 두 가지가 있죠. 첫째는 설날이고 둘째는 추석. 우리 친구들 그때 많이 많이 기다리죠. 놀 수 있으니까, 학교 안 가니까. 우리나라 달력에서 설날과 추석이 있는 것처럼 교회의 달력, 교회력에는 가장 중요한 두 명절이 첫째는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성탄절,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심을 지키는 부활절이 있어요. 그런데 이 사순절은 부활절까지의 40일의 기간을 뜻하는 말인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를 기억하는 절기죠. 여러분, 오늘 말씀의 화면을 보면 보라색으로 되어 있죠. 이 보라색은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상징하는 왕의 색깔인 동시에 또 예수님의 고난을 상징하는 색깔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 사순절 기간에는 교회의 곳곳에 보라색으로 장식을 하고 강대상도 꾸미고 하는 거죠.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를 발견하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약속을 이루러 오신 분이었다는 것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래요. 자, 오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오늘 한 구절의 말씀을 읽었었는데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셔서 했던 일들이 오늘 말씀 앞뒤로 기록되어 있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3년 기간 동안에 자신의 십자가와 부활의 길을 걸어가셨는데 이 기간을 공생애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에 40일간 광야에서 금식하면서 이때를 준비하시고 오늘 누가복음 말씀 보면 가장 먼저 자신의 고향인 나사렛의 회당에 들어가셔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계셔요. 예수님께서 회당에 들어가셔서 성경을 활짝 펼치시고 이사야 61장 1절과 2절 말씀을 읽으셨습니다. 그 말씀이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누가복음 4장 18절과 19절의 본문 말씀인데 예수님께서 성경 두루마리를 펼치시고 그 말씀을 먼저 봉독해 주셨어요. 다시 한번 목사님이 읽어볼게요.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 말씀은 수천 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려울 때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보내셔서 억눌린 자들을 자유롭게 하고 복음을 전할 것이다 라고 전했던 말씀을 예수님이 읽고 계시는 거죠. 이 말씀을 읽으신 후에 예수님께서 이 말씀대로 될 거다, 내가 이룰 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내용을 한번 정리해보면 예수님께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는데 크게 세 가지로 말씀하시죠. 첫째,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둘째, 눈먼 자에게 보게 함을, 셋째, 눌린 자에게 자유를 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그것이 오래전부터 사람들과 지키려고 했던 약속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예수님은 세상 사람들에게, 특별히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포로된 자에게 자유, 눈먼 자에게 보게 함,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한다고 말씀하셨을까요? 왜냐하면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죄 때문에 포로가 되고 눈이 멀고 눌린 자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는 너무나 친밀한 사랑의 관계였는데 인간에게 죄가 들어오면서 그것이 완전히 끊어졌죠. 그래서 하나님과 사람이 더 이상 친할 수 없게 됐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너무나 답답한 삶을 살게 됐죠. 그래서 감옥에 갇힌 포로와 같은, 눈이 보이지 않는 장님과 같은, 그리고 무거운 것에 꽉 눌려있는 답답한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모든 아픔과 고통에서 우리를 건져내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거죠.
수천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간절히 기다렸던 그 메시아 구원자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그 사실을 믿습니까? 그런데 너무나 안타깝게도 오늘 말씀 뒤쪽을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지 않았어요. 뭐? 나사렛 사람이? 요셉의 아들이? 한낱 목수가? 이렇게 비꼬는 투로 말하면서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지 않았죠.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 2000년이 지난 이 시점에, 이 시간에 예수님께서 다시 성경의 두루마리를 펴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답니다. 내가 너를 자유롭게 하고 다시 보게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왔다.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될까요? 네, 예수님, 제가 그 말씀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해요. 여러분, 친구들과 약속할 때 어떻게 하죠? 새끼손가락 고리 걸고 약속하죠? 약속은 한 사람만 열심히 한다고 지킬 수 있나요? 그렇잖아요. 누군가가 약속하자고 손을 내밀었을 때 새끼를 걸어줘야, 두 손이 만나야 약속이 이루어지는 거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겠다, 자유롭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하며 손가락을 내밀 때 예수님, 제가 그 말씀을 믿어요. 저도 그렇게 되기를 바래요 라고 고백할 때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거죠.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 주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손가락을 내밀고 계세요. 여러분도 손가락을 내밀어서 주님, 제가 예수님의 말씀을 믿어요 라고 고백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래요. 이 사순절은 예수님께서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그때를 기억하면서 특별히 나를 위해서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는 시간입니다. 7주간의 시간을 통해서 예수님 더욱 사랑하고 알아가는 모든 친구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를 깨닫게 하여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죄로 포로된 또 눈먼 눌린 우리들을 위해서 자유와 보게 하게 하시기 위해 예수님이 오셨다는 사실을 믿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콧방귀를 꼈지만 우리는 그 말씀을 마음에 새깁니다. 그렇게 인도해 주실 성령님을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우리 두 손 모으고 함께 기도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예수님께서 약속의 손가락을 내미실 때 내 손 내밀어 꼭 걸어드리기로 다짐하는 사랑하는 친구들과 선생님들 머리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다른 생각 다른 모습 주님 안에서 아름답게 아름답게 어울려 서로 서로 볼 때마다 하늘 소망 볼 수 있게 볼 수 있게 해주세요. 그 사랑 기억하게 해주세요. 그 은혜 더 깨닫게 해주세요. 그 큰 사랑 갚을 수 없는 그 은혜로 따뜻하게 품게 해주세요. 다른 생각 다른 모습 주님 안에서 아름답게 아름답게 어울려.